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해 9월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가 발족된 이후 자문위원님들께서 8차례의 현장 방문 등을 통해서 과학기술계의 다양한 목소리를 수렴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현장의 목소리를 충실하게 반영해서 오늘 회의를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를 드리면서 또 4월이 과학의 달 아닙니까? 이 과학의 달에 과학기술 자문회의를 열게 돼서 더욱 뜻깊게 생각합니다. 지난달 독일을 방문했을 때 저는 통독 전에는 낙후된 지역이었던 드레스덴 시에서 과학기술이 어떻게 경제를 혁신하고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프라운호퍼 연구소와 드레스덴 공대, 중소기업들이 삼각편대를 이루어서 지역의 중소기업을 글로벌 히든 챔피언으로 키우고 드레스덴시를 유럽의 실리콘밸리로 성장을 시켰습니다. 우리나라도 창조 경제로 새로운 기술과 시장, 일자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과학기술이 핵심적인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것은 정부 모든 부처는 물론이지만 사회 각계가 힘과 지혜를 모아서 이루어 가야 할 과제입니다. 정부 출연연구소와 대학, 산업계와 금융권에 이르기까지 창조경제 시대에 맞는 새로운 산학연 협력 모델 구축을 위해서 함께 지혜를 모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그런 노력이 더욱 강화되기를 바라면서 몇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창조경제 시대에 맞게 정부 출연연구소의 역할을 재정립했으면 합니다. 중소벤처기업이 글로벌 히든 챔피언으로 커나가는 데 있어서 정부 출연연구소가 조력자가 되어야 합니다. 대기업과 달리 중소벤처기업들은 자체 연구소를 갖고 기술 개발을 해 나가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중소벤처기업을 위해서 정부 출연연구소가 중소벤처기업의 연구소 역할을 해 주었으면 합니다. 개발된 기술의 사업화에도 정부 출연연구소가 앞장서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R&D 투자를 꾸준히 확대를 한 결과 국제 특허 출원 건수가 세계 5위에 이르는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애써서 개발한 기술이 현장에서 활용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부 출연연구소 등 공공연구기관이 보유한 특허의 70% 이상이 활용되지 않고 쌓여만 있는 장롱 특허이고 기술무역 수지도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공연구기관을 중심으로 개발된 기술을 사업화하는 데 좀 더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는데 이게 그대로 사장되고 만다면 참 억울한 일 아니겠습니까? 연구자 입장에서도 출연 연구소에서도 그렇고, 이런 점에서 현재 운영 중인 기술 출자 기업 제도를 활성화하는 방안을 적극 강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기술 투자 기업은 공공연구기관이 보유한 우수 기술과 연구 인력을 민간 기업의 자본, 경영 능력과 결합을 해서 시장에 맞게 기술을 숙성시키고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기술 출자 기업이 그 잠재력에 비해서 크게 활성화가 되지 못했는데 현장의 목소리를 토대로 실효성 있는 개선 방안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초기 기술 incubating 단계에서 인력 확보가 원활하도록 공공연구기관의 기술 인력 파견을 확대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할 필요도 있겠습니다. 또 시장 진입과 성장 단계에서 외부 투자 유치가 용이하도록 관련 규정을 정비하고 M&A 등을 통해서 투자의 결실을 현실화하고 기술 개발과 창업에 재투자하는 선순환 구조도 만들어 가기를 바랍니다. 초기에만 좀 지원이 됐다가 또 그 다음 단계에서는 다음 단계에 필요한 지원이 있는데 그냥 손을 놔버리게 되면 아예 시작 안 한 거나 마찬가지죠. 성공을 꼭 시켜야 된다는 그런 각오로 지원을 단계마다 맞춤형으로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금융권도 창조경제 구현을 적극 뒷받침해야 합니다. 창조경제의 핵심은 아이디어와 기술만으로 창업과 사업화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우리가 성장 동력을 키워야 된다, 또 성장 잠재력을 높여야 된다 이런 말을 많이 하지만 결국은 그 사람의, 우리 국민이 갖고 있는 창의력, 아이디어, 기술에서 성장 그 잠재력도 높아질 수 있고 성장 동력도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이런 창의력이 최대한 발휘될 수 있는 그 어떤 생태계 구조, 인프라를 만들지 않으면 이 우리가 목표로 하는 성장 잠재력이나 성장 동력을 우리가 키울 수가 없다는 것을 확실하게 우리 모두가 좀 그 마음 깊이 새겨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런 환경, 그런 생태계를 만드는 것이 관건이고, 또 그렇게 해내지 못한다면 우리가 지금 부르짖고 있는 우리 경제의 재도약, 이것도 상당히 이루기가 힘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금융기관들이 투철한 여기에 역할, 사명감을 좀 갖고 그 힘을 보태줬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금융기관이 제대로 가치를 평가하고 투자를 해야 결국 창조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금융기관이 보증 위주의 대출 관행에서 과감하게 벗어나야 하고, 특허나 컨텐츠와 같은 지식 재산을 바탕으로 기술 창업 기업에 적극 투자하는 선진 금융 시스템으로 변화해야 합니다. 저는 은행권이 기술 신용평가 등의 결과에 따라서 대출한 경우에는 면책하거나 책임을 경감해주는 방안을 마련하고, 투자 기업의 부실이 발생하는 경우는 그 기업이 보유한 지식재산을 분리해서 처분해가지고 손실을 보전하는 이런 다양한 금융 및 거래 시스템이 활성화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이런 방안들에 대해서도 적극 검토가 있었으면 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 공과대학들이 창조 경제의 전진기지로 탈바꿈했으면 합니다. 창조 경제는 결국 사람에 달려 있습니다. 미국의 실리콘밸리가 성공한 데에는 주변에 위치한 우수한 공과대학이 큰 힘이 되었다는 것을 잘 아실 것입니다. 공과대학은 실리콘밸리의 창업과 벤처기업의 산실이고, 공대생 한 명이 졸업하면 벤처기업 한 개가 탄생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도 과거 전국의 우수한 고교생들이 과학 입국, 산업 입국의 주역이 되겠다는 꿈과 열정을 가지고 공과대학에 진학했었습니다. 우리 제조업과 IT 산업의 급성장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이번에 그 독일에서 많은 그 협약도 맺고 MOU도 맺고 그랬는데, 독일은 과학기술 또 이런 데 굉장히 강한 나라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독일의 그 어떤 기술 협력의 파트너가 된 한국, 이런 그 컬럼도 며칠 전에 읽은 기억이 있습니다만, 그만큼 우리가 그 성장해오는, 우리가 생각해도 참 보람 있는 이런 그 소식들은, 이것이 가능했던 것은 그만큼 그 우수한 인력들이 이 꿈과 열정을 가지고 공과대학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나와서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다는 것을 생각할 때 이 점에 우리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현재 대입 수험생 중에 이공계열 진학 희망자는 과거보다 적고 창조경제의 핵심인 소프트웨어 관련 학과는 정원 미달 사태를 빚고 있습니다. 공대 교육이 산업 현장과 괴리된 이론 연구 중심으로 진행이 되면서 기업이 필요로 하는 산업 인재를 양성하지 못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제 창조 경제의 패러다임에 맞게 공과대학도 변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국내 100대 기업 CEO 중 이공계 출신자가 20년 만에 상경, 사회계를 앞질렀고 이공계 출신 채용도 지속적으로 증가를 해서 이공계 프리미엄이라는 신조어까지 나왔다고 하는데 정말 바람직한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때를 놓치지 말고 공과대학도 변해야 할 것입니다. 실용적인 교육과 연구를 강화해서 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인재를 양성하고 연구개발 결과가 실험실에 머물지 않고 사업화와 신시장 개척으로 이어지도록 해야겠습니다. 요즘은 신시장 개척하면 국내 시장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시장을 이야기를 합니다. 전 세계의 그 넓은 시장을 놓고 기술만 좋으면 얼마든지 뻗어나갈 수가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잘 활용을 못한다고 그러면 참 이것도 대단히 안타까운 일이고 엄청난 시장을 놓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과대학과 산업 현장의 괴리를 불러온 원인으로 지적이 되는 SCI 논문 위주의 평가 시스템을 어떻게 개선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검토했으면 합니다. 공대생들이 창업, 벤처기업의 주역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창업 교육에도 더욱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과학기술자와 대학 관계자, 기술 창업기업의 CEO, 금융권과 산업계, 그리고 우리 미래를 짊어질 공과대학생 여러분도 모두 함께하고 계십니다.
과학기술 발전과 창조경제 구현을 위한 현장의 목소리를 허심탄회하게 들려주시고 기탄 없이 토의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